네, 홍길동입니다. 오늘 유한양행 이야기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최근 주가 흐름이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아 답답합니다. 눈에 띄는 급등도 또 크게 무너지는 하락도 없이 계속해서 횡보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많은 투자자분들이 이런 구간에서 지쳐서 나가 떨어집니다. 하지만 저는 오히려 지금 이 구간이 굉장히 의미가 있고 우리가 유심히 지켜봐야 할 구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방향성이 나옵니다. 바로 매집 구간이기 때문이죠. 기술적으로 가장 중요한 지점은, 자, 먼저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오늘 정말 유한양행 좋은 정보들이 많으니까 좋아요와 구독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오늘은 기술적인 부분을 먼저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현재 횡보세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는데 기술적으로 제일 중요한 지점은 지금은 이 볼린저 밴드입니다. 사실은 우리가 주가가 수렴되고 발산되는 과정 속에서 보통은 이평선을 많이 봅니다. 이평선을 많이 보는데 지금같이 이평선이 혼조세로 섞이는 극한의 수렴 구간에서는 결국에는 볼린저 밴드가 가장 큰 역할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주가는 이 구간에서 계속해서 이 지지세를 받아왔죠. 십일만 원 선에서 지지세를 받아왔는데 이때 볼린저 밴드와 합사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지지가 다시 한번 나올 수 있느냐, 크게 무너지지 않고 있을 수 있느냐, 이런 것들이 가장 큰 핵심이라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즉 세력이나 기관들이 가격을 의도적으로 눌러놓으면서 천천히 물량을 받아가고 있는 구간인지 아니면 한번 떨구고 갈지, 만약에 이 하단이 지켜진다면은 추세 반전은 단순히 가능성이 아니라 정말 시간 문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결국에는 지지 이후에 여러분들 추세가 전환이 되는 거기 때문에 그런 관점에서 결국에 볼린저 밴드를 잘 확인해 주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게 첫 번째입니다. 자, 근데 우리가 항상 좋은 시나리오만을 생각을 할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은 이 주가라는 건 사실 이 기업이 좋은 기업이야. 돈도 잘 벌어. 그래도 시장 상황이나 기타 투심이 흔들리는 일들 때문에 세력의 어떤 그 시나리오도 어그러질 수가 있고 상황이 변수가 많이 생깁니다. 이러한 것들을 우리가 변동성이라고 하는 거고요. 변동성 리스크를 무시하다가는 사실 이게 아무리 잘하는 사람들도 워렌 버핏 같은 고수들도 모든 종목에서 수익을 볼 수 없는 이유는 이 주식시장의 변동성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본인이 어떤 관점을 가지고 이 종목을 지켜보다가도 상황이 바뀌면은 그 관점을 철폐하고 상황에 맞춰서 맞춤 대응을 잘 해야 되는 건데, 자, 그렇다고 한다면 만약에 제가 이렇게 볼밴 하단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지선이라고 말씀드렸는데 만약에 볼밴 하단이 깨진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볼밴 하단이 무너진다.
이런 상황이 분명히 생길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부분은 우리가 명확히 알 수가 없는 게, 왜냐면 이건 유한양행의 기업의 문제가 아닙니다. 사실 기업 자체가 value가 없는 기업이고 악재가 있는 기업이면은 자, 자신 있게 제가 말씀드렸을 겁니다. 아, 지금 패턴에서 이런 기업들은 무조건 꼬라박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을 것 같은데, 이 유한이라는 기업 자체가 그런 기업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유한양행 기업의 문제가 아니라 시장 상황에 의한 문제, 예? 그런 리스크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한국 증시 자체가요, 최근에 금리, 환율, 그리고 글로벌 경기 둔화, 그러니까 사실 한국은 이런 리스크에 굉장히 민감하고 예민한 그런 시장입니다. 기본적으로. 그리고 한국 시장뿐만 아니라 이 유한양행이라는 기업 자체도 제약 바이오잖아요. 제약 바이오만큼 이런 외부 환경, 유동성에 영향을 받는 어떤 업종이 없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계속해서 체크해야 되는데, 사실 이런 이슈가 터지게 되면은 아무리 유한양행이 좋은 기업이라도 주가는 단기적으로 하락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금리, 환율, 글로벌 경기 이런 우려가 있고 이런 거시적인 변수에 크게 흔들리고 있습니다. 특히나 여러분들 최근 어떤 이슈가 있었죠? 한국은행이 금리를 동결을 했습니다. 근데도 이 경기가 회복을 안 합니다. 회복을. 경기 회복이 둔화가 되고 있고, 게다가 또 외인들의 수급이 불안정합니다. 외인들도 재고가 석자라 수급이 불안정한 환경이 있습니다. 전체 시장을 봤을 때 그렇다는 얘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코스피 전체가 약세로 몰릴 수가 있고, 이런 분위기가 형성이 되면은 코스피에 속해 있는 다양한 기업들이, 특히 제약바이오 종목들, 사실은 약세가 나올 수 있는 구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볼벤 상단을 이렇게 맞고 내려오는 과정 속에서 하단에서 지지가 안 되고 유한양행 주가가 그대로 내려앉으면서 하단을 깨고 내려갈 수도 있습니다. 지금 시장 상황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는 철저히 시장 이슈 때문이지 기업의 펀더멘탈 문제는 아닙니다. 유한양행은 여전히 파이프라인이 많이 남아있는 회사예요. 앞으로 생길 것들도 많고, 글로벌 제약사와의 어떤 그 코워크, 협력, 협력 문제도 있고, 그 다음에 안정적인 실적, 안정성을 고루 갖춘 그런 기업에다가 앞으로도 계속해서 신약 파이프라인이 나올 것들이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본질이 흔들리지 않는다. 염두를 조금 하셨으면 좋겠어요. 따라서 하, 하단이 깨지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거는, 아, 이거 망했다, 도망가자가 아니라 추가 매수 타점을 잘 잡아서 여러분들의 평단가를 낮추는 작업을 해야 됩니다. 여러분들의 평단가가 뭐 다양하게 있겠죠. 어떤 분들은 저점에서 잡으신 분들도 계실 거고, 어떤 분들은 고점을 잡으실 분들도 계실 텐데, 어쨌든 우리가 적절한 타이밍에 추가 매수를 들어가야 우리가 기회를 잡을 수가 있는 거고, 특히나 시장이 무너지면은 이 공포심이 극대화됩니다. 왜냐면 우리 내 종목만 떨어지면은 내 종목이 <laughs> 내 종목만 욕합니다. 그 기업 대표들 욕하고 욕이 막 나오는데, 사실 시장이 다 떨어지면은 이거 우리나라 망한다, 이런 공포감이 그냥 막 퍼지면서 공포가 극대화가 되는데, 이럴 때 항상 여러분들 기회가 온다는 거 절대 잊으시면 안 됩니다. 음? 주식시장 역사에서 항상 그래왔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학습을 좀 잘 해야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렇다고 한다면은 결국에 중요한 거는 어느 자리에서 추가 매수를 들어갈 것인가, 이게 중요한 겁니다. 근데 사실은 그 부분은 정말로 예측은 어려운 부분입니다. 자, 왜 제가 이 홍길동이가 사실 모든 종목 제가 다섯 개 종목 찍고 있는데, 뭐 이수페타시스, 엔캠, 뭐 다날, 다날 이번에 대박 났죠. 이수페타시스도 대박 났고 엔캠도 올라갈 겁니다. 그리고 율촌까지도 다양한 종목들을 찍고 있는데 거의 승률이 구십오 퍼센트 이상 주가 흐름을 다 맞추고 있습니다. 한 달 넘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저라도 지금 추세에서 하단을 깬다고 하면은 추가 매수 타점을 당장은 잡기는 어렵습니다. 이게 예측이 어려운 이유는 주가가 수렴한 이후에 어떤 외부적인 변수, 외부 변수로 추세가 나오는 경우는 그 크기를 가늠하기가 어렵습니다. 이 크기를 가늠하기가 상당히 어려운 부분들이기 때문에 사실 오늘 같은 경우는 제가 정확히 어느 정도 떨어질 거다 말을 할 수가 없고, 여러분들 유튜브 보면은 뭐 구만 원까지 떨어진다, 팔만 원까지 떨어진다 이런 분들이 있는데, 사실 그분들은 그냥 어 거의 뭐 그냥 무당에 가까운 그냥 그런 찍기를 하는 겁니다. 지금 상황에서 그걸 알 수 있는 방법 신도 모릅니다. 그럼 워렌 버핏도 모르고 지금 상황에서는 그런 걸 예측할 수 있는 단계는 아니고요. 다만 시장 상황에 의해서 볼벤 하단선을 깰 수가 있다라는 리스크 정도를 우리가 인지하시는 것이 맞습니다. 그러면은 아이씨, 그러면은 홍길동 네가 주식 유튜브 하는데 니를 믿고 내가 영상을 보는 의의가 뭐냐? 자, 이렇게 말씀을 하시면은 제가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죠. 볼벤 하단을 깨기 전에는 그 파워를 알 수가 없지만 어쨌든 음봉이 찍히잖아요. 음봉이 찍히고 수급이 변화가 되면은, 거래량이 변화가 되면은 그때부터는 예측이 쉬워집니다. 왜냐면은 기존에 유한양행의 어떤 거시적인 주가 흐름이 있고, 그것과 대비해서 이 수급과 그 다음에 흐름 이런 것들 체크하고 또 거시경제에 대한 어떤 윤곽이 나오게 되면은 항상 우리가 그걸 아셔야 됩니다. 데이터의 신빙성을 높이기 위해서는 전체적인 윤곽이 드러나야 됩니다. 윤곽이 드러나면 여러분들이 제가 이 추가 매수에 대한 타점 이런 것들을 예측하기가 쉬워집니다. 아무나 할 수 있는 거 아닙니다. 아니 데이터 나오면 다 할 수 있는 거 아니냐? 아닙니다. <laughs> 직접 해보시면은 이 추가 타점을 예측하는 것도 어려운 일인데 어쨌든 그 확률이 굉장히 올라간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이러한 타점을 가장 많이 빨리 받을 수 있는 그런 집단이 바로 우리 활빈당이라고 자부할 수가 있습니다. 아, 활빈당이 뭐냐? 제가 운영하는 구독자 모임이다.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제가 주식 교육도 해드리고 그 다음에 타점, 매수, 매도 타점도 잡아드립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무료 급등주까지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 많이 참고를 해주시고, 자, 무료 급등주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제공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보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위에 이렇게 문자를 주셨습니다. 팔월 사일에 저희 이수페타시스 영상을 보고 이수라고 보내주셨고, 팔월 육일에 보시면은 홍길동 매매 신호 해가지고 이제 뭐 종목명, 피에스 일렉트로닉스, 매수가, 시장가, 그리고 매수 이유까지. 그러니까 저는 이제 주로 스윙을 하는데, 스윙을 할 때 매수 이 이유를 보시면은 확실한 재료, 그리고 주가 부양 의지, 그리고 명확한 수급과 차트 상황, 그러니까 복합적으로 판단을 해가지고 보시면 스윙으로 먹겠습니다 써있죠. 자, 보시면 스윙으로 먹겠습니다. 자, 써, 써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매수 사유까지 이런 식으로 문자가 간다고 보시면 되고, 그래서 피에스 일렉트로닉스가 지금 어떻게 되었는가. 자, 날짜 기억하세요. 팔월 육일 날에 제가 피에스 일렉트로닉스 잡았습니다. 자, 보시면 이날이 팔월 육일이죠. 팔월 육일 날에 제가 열 시쯤에 문자를 보냈으니까 못해도 삼천삼백 원에서 삼천오백 원 정도면 아마 매수를 다 들어갈 수 있었을 거예요. 문자를 받고. 그래서 우리가 삼천오백 원으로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삼천오백 원으로 생각을 했을 때 오늘 기준, 오늘 날짜 기준 지금 주가가 사천팔백 원까지 올랐습니다. 이 주 반 정도 보유를 했네요. 이 주 반 정도, 한 삼 주 정도 보유를 했네요. 삼 주 보유해서 삼천오백 원에서 사천팔백오십 원까지 천삼백오십 원이 올랐고 대략 한 삼십오 퍼센트 정도가 올랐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사실은 다른 뭐 유튜브 하시는 분들처럼 영상을 뭐 이렇게 엄청 찍으면서 뭐 종목을, 예? 뭐 열 개, 스무 개씩 드리지는 못합니다. 저는 그렇게까지 많은 급등주를 컨트롤할 역량은 안 되고, 저는 일주일에 아니면 이주일에 한두 개 정도 정말로 올라갈 수 있는 종목들을 엄선해 가지고 그렇게 저는 종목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 여러분들이 매매하시기에는 훨씬 더 좋을 겁니다. 제가 드리는 무료 급등주가 정말 질이 좋아요. 그 숫자가 많진 않지만 정말로 소수 정예로 엄선해서 드리기 때문에 예, 좋은 결과가 나오고 있고, 그렇게 스윙, 스윙으로 먹을 수 있는 종목을 드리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마 다른 분들보다 훨씬 더 나을 겁니다. 그러니까 마음껏 참여 부탁드립니다. 자, 이렇게 제공이 되고요. 아무튼 제가 고정 댓글을 통해 참여하실 수 있는 방법을 말씀드렸지만 바로바로 내가 문의를 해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위에 배너에 번호가 있습니다. 자, 공일공에 이이육오에 구이칠칠 이 번호로 해가지고, 자, 보이스피싱 아니고요. 문자로 유한, 유한이라고 문자로 보내주시면은 저희 활빈당 그룹에서 여러분들 앞으로 주가가 어떻게 변할지 모르겠지만 그 주가의 대응에 맞춰서 여러분들이 최적의 매매를 할 수 있도록 수익률의 극대화를 볼 수 있도록 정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꼭 문자 부탁드리면 제가 바빠가지고 전화를 못 받으니까 꼭 문자로 부탁드리고, 자, 구독자 참여 영상 한번 보시고 영상 마무리 짓겠습니다. 앞으로도 제가 좋은 정보 가지고 유튜브 찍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구독자 이벤트 한번 안내 드릴 겁니다. 먼저 여러분들이 주식을 하시는 데 있어서 사실은 우리가 좋은 종목을 발굴하는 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런데 주식시장에 종목이 천 개가 넘는 기업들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종목이 우리가 급등을 할 건지 차트를 보고 검증을 하기에는 천 개가 넘는 종목들을 다 둘러봐야 하니까 쉽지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식 고수들이나 혹은 이 주식을 서칭하는 데 많은 시간이, 많은 시간을 할애하기 어려운 이제 그런 분들이 사용하시는 게 바로 이 검색기입니다. 검색기를 통해서 내가 특정한 조건에 있는 종목들을 검색을 해서 급등을 할 수 있는 종목을 찾아내고 발굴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만든 것이 바로 이 브이브이아이피 단타 검색기입니다. 주식을 하시는 분들 중에 조금 실력이 있고 담배가 굵으신 분들은 이러한 검색기를 하나씩은 다 보유하고 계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사실은 검색기에는 퀄리티 차이가 있습니다. 왜냐면 이것을 손수 조건식을 다 검-, 일일이 입력을 해가지고 검색기를 만드는 거기 때문에 분명한 검색기의 퀄리티 차이가 있고요. 이 검색기 같은 경우는 제가 직접 많은 시간과 비용을 들여서 제작한 검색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퀄리티는 정말 보장을 하고요. 위에 보시면은 성과 검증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성과 검증이라는 거는 이 키움증권에서 만든 건데, 키움증권 내에서 이 검색기가 어떤 종목을 발굴해냈고 또 그 발굴한 종목이 어느 기간 동안 얼마만큼의 수익률을 냈는지를 backdating을 해가지고 직접 검색, 검증을 했다. 키움증권이 직접 검증을 했다. 이런 시스템입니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 지금 보시는 이 화면이 키움증권이 제 검색기를 검증한 실제 화면입니다. 보시면은 팔월 이십팔일 지난주 금요일 기준으로 아홉 시로 잡았습니다. 그리고 십오 분간 검색 눌렀더니 어떻게 나왔습니까? 러셀이라는 종목이 나왔는데요. 설명을 드리자면은, 자, 이 검색기가 팔월 이십팔일에 아홉 시에 이 러셀이라는 종목을 발굴했다는 뜻입니다. 만약에 다른 종목도 있었으면 다른 종목도 나왔을 텐데 러셀이라는 종목만 발굴을 했고요. 십오 분이라는 거는 이 종목을 내가 발굴된 시점부터, 그러니까 아홉 시 발굴이 됐잖아요.
발굴이 된 시점부터 십오 분간 매수를 해서 가지고 있었을 때 수익률이 얼마가 나왔는지를 키움증권에서 직접 검증을 한 겁니다. 제가 정말 많은 데이터를 가지고 많은 시간과 비용을 들여서 만든 검색기이기 때문에 이러한 결과가 나오는 것이 당연합니다. 보시면은 러셀이라는 종목이 잡혔고 십오 분간 십오 점 삼이 퍼센트, 기간 내 최고 수익률은 십구 퍼센트가 나왔는데요. 사실 우리가 이 기간 내 최고 수익률이라고 하는 거는 사실 다 먹기가 어렵죠. 이 이십 퍼센트라는 수익률을 전부 먹는 것은 신의 영역이기 때문에 쉽지가 않고, 우리가 제가 제안드리는 거는 이 검색기에 아홉 시에 포착되는 종목을 십오 분 혹은 삼십 분 정도 보유를 하면은 보통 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률이 나옵니다. 다른 유튜브 하시는 분들도 요새 검색기를 많이 뿌리고 있습니다. 검색기 제공을 많이 하고 있는데, 다른 분들이 사실 제공하시는 검색기는 보통 종목이 일곱 개에서 여덟 개, 많게는 열 개 이상을 포착을 합니다. 여러분들, 검색기가 아홉 시에 열 개가 넘는 종목을 포착을 하면 여러분들 그걸 다 어떻게 매수를 합니까? 실질적으로 그런 검색기는 쓸모가 없는, 쓰잘데기 없는 가짜 검색기입니다. 사실은 그런 검색기들은 실제 매매에 활용할 수가 없는 검색기고, 제 검색기가 주안점을 둔 부분은 소수정예, 엄선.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정말로 이 종목, 이 검색기가 종목을 포착했을 때 올라갈 확률이 엄청나게 높은 종목을 소수 엄선하기 때문에 보시는 것처럼 종목 한 개, 이 정도는 여러분들도 매매하실 수가 있잖아요. 아침에 아홉 시에 검색기 딱 확인하고 검색기 확인해서 뜬 종목을 매수해서 십오 분에서 삼십 분 보유하는 거 어렵지 않잖아요. 보시면은 성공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바로 십오 퍼센트 수익률이 나온 것을 볼 수가 있고, 우리가 백만 원만 투자를 해도 십오 퍼센트면은 백만 원에 십오 퍼센트면은 십오만 원 정도의 수익이 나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검색기가 사실 정말 좋은 건데 이런 것들을 잘 모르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지금은 구독자가 저희가 많지가 않기 때문에 이 일단은 이 검색기를 구독자분들에게 무료로 제공을 하겠습니다. 한번 받아보시고요. 직접 한번 검증해 보시고 한번 검색도 해보시고 매매도 한번 해보세요. 직접 검증을 해보시는 게 정확하니까. 아무튼 이렇게 좋은 검색기를 제가 무료로 뿌립니다. 왜? 유튜브 스타가 되기 위해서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자, 이번 검색기 이벤트 참여하실 수 있는 방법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보시는 영상 하단에 보면은 댓글이 있습니다. 댓글. 이 댓글에 제가 고정 댓글을 해놓았습니다. 보시면은 구독자 이벤트 참여 요걸 눌러주시고요. 요걸 눌러주시면은 이렇게 화면이 나옵니다. 자, 암행어사 홍길도, 홍길동 전문가의 구독자를 위한 혜택 해가지고 밑에 보시면은 이 급등주 검색식 받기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필요한 뭐 서비스들 여러분들이 선택을 하시면은 맞게 제공이 되니까 선택을 해주시고요. 성함, 그리고 연락처. 연락처 같은 경우를 자꾸 이상하게 <laughs> 본인 연락처가 아니라 다른 분 연락처를 적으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렇게 하시면 안 되고, 왜냐면은 제가 검색기를 드리려면은 연락처를 알아야 검색기로 드릴 수가 있기 때문에 여기에 꼭 정확한 연락처를 기재를 해주시고, 여기 보시면 제출 버튼이 있습니다. 밑에, 밑에 제출 버튼 보이시죠? 여기 제출 버튼을 클릭해 주시면은 구독자 이벤트 참여 완료입니다. 자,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